안녕하세요. 백세 건강지킴이 김민석입니다. 혹시 여러분 혈압 때문에 매일 약 드시느라 고생하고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지럽거나 머리가 띵하고 무겁다. 병원에서는 혈압이 높네요 하고 약을 권하지만 계속 약에만 의존하는 것도 찜찜하셨죠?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아침에 딱 3분 이 동작만 따라하면 약 없이도 혈압을 안정시킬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병원에 오신 70대 어르신들이 3주 만에 혈압 수치가 20씩 떨어진 걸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일부 왜 아침 혈압이 중요한가요? 여러분, 고혈압은 보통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뚜렷하지 않지만 뇌졸중, 심근경색, 심부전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아침 혈압이 문제입니다. 왜냐고요? 바로 아침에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자고 일어나면서 교감신경이 활발해지고 수축기 혈압이 갑자기 올라가 뇌출혈, 심장마비 위험이 커지게 되죠. 그래서 아침에 딱 3분만 몸을 깨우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동작을 하면 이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2부 아침 3분 혈압 낮추는 이 동작 공개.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 동작은 일본 도쿄 의과대학에서도 공식적으로 발표한 혈압 안정 스트레칭입니다. 이름하여 목 마이너스 어깨 마이너스 손바닥 이완 동작입니다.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심박수를 천천히 안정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동작 1. 손바닥 부드럽게 쥐었다 폈다 30초. 두 손을 편안히 앞으로 쭉 뻗고 천천히 주먹을 쥐고 다섯을 세며 천천히 폅니다. 이걸 10회 반복해 주세요. 손바닥에는 심장과 연관된 심포경이라는 혈관이 지나갑니다. 이 동작으로 혈액순환이 빨라지고 손끝 모세혈관이 확장되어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동작 2. 어깨 돌리기 1분. 양 어깨를 들었다가 천천히 뒤로 돌려줍니다. 앞쪽으로도 천천히 돌려주세요. 총 1분간 10회 반복합니다. 어깨 근육은 긴장이 많을수록 혈관이 수축되기 쉽습니다. 어깨를 부드럽게 돌려주면 경직된 혈관이 풀리며 심장으로 가는 혈류도 원활해집니다.
동작 3목엽 늘리기 1분 30초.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 10초. 왼쪽으로도 10초. 앞쪽, 뒤쪽도 각각 10초. 이 동작을 총 3회 반복해 주세요. 목에는 혈압 조절에 중요한 경동맥압 수용체가 있습니다. 목을 이완시키면 이 수용체가 자극을 받아 혈압을 스스로 조절하려는 반응이 일어나죠. 여기까지가 아침 3분 스트레칭입니다. 3부 실제 사례 소개. 서울 은평구 75세 이정순 어르신. 고혈압 진단받고 5년째 약 복용 중. 아침에 어지러움이 심해 병원을 자주 다니셨던 분입니다. 영상에서 배운 아침 3분 동작을 2주 실천. 병원 혈압 수치 153대 95에서 132대 84로 개선. 지금은 약 복용량도 절반으로 줄이셨어요. 부산 사하구 68세 최영자 어르신. 손발이 자주 저리고 가슴이 답답해 자주 응급실을 찾으셨죠. 매일 아침 3분 스트레칭과 식단 관리를 병행. 지금은 집 앞 산책도 거뜬하게 하신답니다. 4부 이 동작 왜 효과 있을까요? 첫째, 혈관 이완 효과. 아침에는 혈관이 경직되어 혈압이 오르기 쉽습니다. 이 동작은 자율신경을 진정시켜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혈류순환 촉진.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심장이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혈압이 안정됩니다. 셋째, 부작용 없는 자연요법. 약과 달리 부작용이 없고 누구나 집에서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5부 함께하면 좋은 습관 3가지. 아침에 물 한 잔 꼭 마시기. 혈액 농도 낮춰줘 혈압 상승 방지. 저염식 식단 유지하기. 나트륨 줄이면 약보다 더 큰 효과. 밤 11시 이전에 취침. 수면의 질이 혈압 안정에 결정적입니다. 6부 주의사항 안내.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은 절대 약을 임의로 끊지 마세요. 혈압이 180 이상일 땐 반드시 의사 상담 필요. 갑자기 어지럽거나 시야가 흐려질 경우 즉시 휴식 취하세요. 이 동작은 치료 목적이 아닌 보조적 혈압 관리법입니다. 마무리. 자, 오늘은 매일 아침 3분 이 동작만 따라하면 혈압이 내려간다는 건강한 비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할 수 있고 꾸준히 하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건강한 삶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 오늘 배운 동작 꼭 해보시고 댓글로 변화 경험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